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씨에스에스의 선택자 중에서도 가상 클래스와 가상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결 선택자나 속성 선택자 같은 경우에는 그 속성 값이나 연결 선택자에 들어가는 태그 스타일 뭐 이런 것들이 다 마크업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직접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아, 이 부분에 사용된 선택자와 다른 선택자를 합쳐서 어떤 요소를 지정을 하거나 속성 값을 체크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특정 요소를 찾아갈 수가 있었는데 가상 클래스하고 가상 요소는 말 그대로 가상이에요. 마크업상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자의 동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상태 또는 위치 이런 마크업상에는 없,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씩 따져서 지정할 수 있는 선택자들입니다. 우선 사용자 동작에 반응하는 가상 클래스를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동작은 사용자들이 동작을 하는 게 가장 많은 게 뭐죠? 클릭이죠. 아니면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놓는다거나 대부분 일어나는 요소가 링크입니다. 텍스트 링크의 기본 스타일이 뭐냐면 파란색 글자로 표시가 되고 밑에 밑, 밑줄이 표시가 돼요. 그리고 사용자가 클릭을 하게 되면 한번 방문했던 링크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자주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근데 그렇게 파란색이나 자주색이나 밑줄이나 이런 게 표시되다 보면 텍스트가 많았을 경우에는 아주 지저분하게 보이죠. 그래서 이것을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는데 이때 사용하는 스타일을 가상 클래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방문하지 않았던 링크라면 땡땡 링크라고 해서 스타일을 직영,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한번 방문했던 스타일도, 아, 링크도 자주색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특정한 색상으로 내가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액티브라는 것은 내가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 그러니까 활성화한다 그러는데 클릭하는 순간의 스타일을 말하는 거고요. hover는 링크 위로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았을 때 내가 어떤 스타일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그때 사용하는 스타일이 hover입니다. 마지막에 포커스는 초점이 맞추어졌을 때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마우스 동작이라기보다는 탭을 누를 때마다 링크가 이렇게 이동이 돼가요. 그랬을 경우에 그 현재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어느 링크를 선택하고 있는 건지를 눈에 쉽게 드러내 보여주기 위해서 뭐 점선을 표시한다거나 아니면은 그 부분만 특정하게 다르게 스타일을 지정을 해서 내가 탭을 더 눌러야 될지 아니면 뒤로 탭을 돌아가야 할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때 사용하는 스타일이 포커스예요.
네, 다음에 살펴볼 가상 클래스는요. 어, input form에서 특정한 상태에 따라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텍스트 입력 창이 있는데 그 부분에 원래는 입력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어떤 조건에 따라서 그 부분을 입력을 하지 못하게 하겠다. 그랬을 경우에 사용자가 그 부분 입력하지 못한다는 것을, 그러니까 마우스를 클릭해도 입력이 되진 않지만 그 부분에 입력할 수 없다는 걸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enabled, disabled, disabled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disabled는 내가 그 입력창에 입력을 할 수 없을 때 이렇게 회색으로 표시를 해서 아, 저기는 뭐 입력이 안 되는 건가 라고 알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enabled는 아, 이 부분을 사용할 수 있어 라고 해서 그 부분을 뭐 도드라지게 한다거나 뭔가 다르게 스타일을 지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checked는 라디오 박스나 체크박스, 거기서 하, 그러니까 라디오 박스나 체크박스는 여러 항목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 항목을 선택했을 때 스타일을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를 이용을 해서 뭐 어느 항목이 선택되었을 때 어떻게 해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checked라는 가상 클래스만 이용을 하면 그 부분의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input에서 input 항목에서 checked, 그러니까 특정 그 항목이 checked 선택이 된다면 플러스가 뭐였죠? 인접 형제 선택자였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오는 span에 글자색을 파란색으로 바꿔달라는 거예요. 이게 input 항목에 라디오, 라디오 박스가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 중에서 특정 항목을 선택을 했어요. 자, 문법이라는 항목을 내가 딱 클릭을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이, 예, 이 라벨, 아니, 이 input 있는 항목이 선택이 된 거죠. 체크되었을 때, 그 다음에 오는 span. Span이 어디죠? 이 문법이라고 되어 있는 이 텍스트 부분이에요. Span 항목의 색상을 파란색으로 바꿔라. 그래서 딱 클릭을 하면 이 문법이라는 글자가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선택하는 사람도 아, 내가 이것을 선택했구나라고 눈으로 시각적으로 딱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checked라는 가상 클래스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문서 구조에 따라서 가상 클래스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Nth child하고 nth last child예요. 그러니까 nth는 몇 번째 child, 자식 요소. 그러니까 뭐 두 번째 자식 요소, 세 번째 자식 요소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 nth last child는 뒤에서부터 세는 거예요. 뒤에서부터 몇 번째라고 지정을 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p 땡땡 nth child 삼 그러면 세 번째 자식 요소인 p, 말하는 거예요. 부모 요소는 div다. 그 다음에 p 땡땡 nth child odd. 그럼 이제 홀수 번째. 그러니까 여러 개의 p 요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 홀수 번째에다가 어떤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을 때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그럼 짝수 번째는 p 땡땡 nth child even. 이렇게 하면 짝수 번째에 있는 p에다가 스타일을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odd나 even 대신에 n이라는 어, 변수를 써서 en 플러스 일 하면 이게 홀수예요. 이때 n 값은 영부터 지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en 플러스 영 또는 이엔이라고 하면 이거는 짝수 번째 값이 지정이 되겠죠. 자, 한번 예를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예제에는 표가 그려져 있습니다. 표가 그려져 있고 여러 개의 항목이 있어요. 근데 나는 어, 홀수 번째의 어, 열에만, 그러니까 홀수 번째 셀에만 색상을 연한 회색을 넣고 싶다. 그러면은 tr nth child 홀수 번째 odd라고 하든지 en 플러스 일이라고 하든지 상관없겠죠? 이때 백그라운드를 light gray, 아이고. 그러니까 연한 회색으로 넣고 싶다는 얘기예요. 자, 보시면은요. 일, 삼, 오, 칠, 구 이런 식으로 한 칸 건너 하나씩 계속 배경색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nth of type이에요. 아까는 nth child였는데 이번엔 nth of type입니다. 이 유형, 그 유형 몇 번째. 이거 last를 붙이면 뒤에서 세서 몇 번째라는 뜻이에요. 자식 요소의 위치를 지정을 해서 해당하는 요소를 찾아갈 때 nth child나 nth last child를 사용을 하는데요. 첫 번째 요소나 마지막 요소라면 좀 더 쉽게 first child와 last child를 이용을 해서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first child는 첫 번째 자식 요소고요. last child는 마지막 자식 요소에다가 스타일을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만드는데 원래 기준 기본대로 하게 되면 전체 직사각형으로 표시가 되잖아요. 이것을 첫 번째 자식 요소하고 마지막 자식 요소를 둥글게 처리를 하고 싶다 이랬을 때는 navi, navi라 지금 여기서 클래스 점 아 클래스가 nav이기 때문에 점 navi라는 요소에 li들 중에서 first child. 그러니까 li가 뭐냐면 요소의 각 항목이잖아요. 결국 첫 번째 항목에는 top left와 bottom left를 둥글게 처리를 하고 그다음에 점 navi라는 요소 하위에 있는 li들 중에서 마지막 요소에는 last child에는 top right하고 bottom right 부분을 둥글게 처리를 해달라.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첫 번째 요소와 마지막 요소에 둥근 rounding 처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것을 다 따져가지고 nth child 뭐 첫 번째, nth last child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도 되고요. 좀 더 쉽게 사용하려면 이렇게 first child와 last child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First of type과 last of type은 그러니까 이 타입 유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첫 번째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last of type은 이 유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마지막 부분, 그랬을 경우에 스타일을 적용을 하고요. Only child하고 only type은 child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항상 부모 요소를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부모 요소에 자식이 하나밖에 없을 때 그때 적용하는 스타일이고요. Only of type은 이 유형을 기준으로 해서 그 요소가 하나뿐일 때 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P only child라는 것은 자식 요소가 오직, 오직 P밖에 없을 때, 그러니까 부모가 봤을 때 얘가 외동인 거예요. 다른 요소가 하나도 없고 P만 있을 때를 말하는 거고요. Only of type은 다른 자식 요소가 있어도 되는데 P 타입이, P 유형이 하나밖에 없을 때, only 하나일 경우에 지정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살펴보려는 것은 이제 before하고 after입니다. Before하고 after는 어, 조금 씨에스에스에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많이 사용하게 돼요. 이 before하고 after랑 first line, first letter 앞에 보면 점이 두 개, 그러니까 콜론이 두 개씩 붙어 있어요. Before, after 역시 콜론이 두 개인데 이게 씨에스에스투에서는 콜론 하나만 사용해서 표시를 했었고요. 씨에스에스쓰리에 들어와서 다른 가상 클래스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콜론 두 개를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콜론 하나만 붙여도 다른 그 브라우저에서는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Before하고 after는 뭐냐면 내가 지정한 요소의 앞부분이나 뒷부분에다가 내용을 추가하는 거예요. 글, 그러니까 글자를 넣을 수도 있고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속성 선택자에서 그 앞에다가 값을 뭐 넣거나 이미지를 붙이거나 아이콘을 붙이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속성 선택자나 다른 선택자를 이용을 해서 글자를 넣게, 글자나 그림을 넣게 되면 그 부분은 돔이라고 하는 문서 구조 안에 그냥 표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걸 이용해서 접근을 할 수도 있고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before나 after는 가상 요소예요. 실제로 문서 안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화면상에 표현을 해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돔에 DOM, 돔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 조건에 맞춰서 그 앞에다 디스플레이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디스플레이된 요소는 나중에 뭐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걸 이용해서 그 요소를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이 before, after는 지금처럼 이렇게 내용을 표시하기도 하고요. 내용 없이 특정 스타일을 그 부분에만 적용하고 싶을 때도 사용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상 클래스와 가상 요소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